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아름다운 비눗방울 준비했어요. 비눗방울의 꿈과 희망을 담아서 한번 불어볼게요. 꿈과 희망이 폭발해버렸네요. 자, 어서오세요. 살짝 미친 남자 밥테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비눗방울을 준비했어요. 오, 어릴 때 유치원 다닐 때 공원 동산에서 나비랑 그리고 방아깨비랑 이거 비눗방울 불면서 깔깔깔깔 뛰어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대 중반의 아재가 돼버렸습니다. 자, 뭐 슬픔은 뒤로 하고 어린 시절로 몸은 돌아갈 수 없지만 마음만이라도 돌아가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이렇게 비눗방울 한번 불어볼게요. 자, 뭐 회추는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근데 비눗방울을 불다가 드는 생각이 그냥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불이 부는 가스를 넣으면은 이거 완전 폭탄각 아님? 이거 먼지 제거제인데요. 여기 나오는 가스에 불을 붙이면은 아주 잘 타죠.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똑같은 LPG 가스가 여기 들어있어요. 그렇게 해서 가스로 비눗방울을 불면은 바로 폭탄 비눗방울. 근데 만들기 전에 비눗방울을 그냥 불로 이렇게 탁 터트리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멀리서 손을 직접 대지 않고도 비눗방울을 터트릴 수 있는 그런 도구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파이어 소드 완성! 이러면 꺼지죠? 불의 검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폭탄 비눗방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는 공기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비눗방울이 가라앉고 있네. 칼을 여기에 두고 그리고 비눗방울 부는 거야. 오! 오! 와우, 대박 멋있는데? 아, 누가 이거 위에서 방울 불어주면 제가 이거 불 붙이고 이게 싹싹 썰면 진짜 멋있을 텐데. 조금 통 크게 한번 가볼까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로.
와우. 와우. 우와. 폭탄 비눗방울. 굉장히 멋있었어요. LPG나 부탄가스 같은 요리할 때 쓰는 가스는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바닥에 깔려가지고 이렇게 빗자루로 쓸듯이 이렇게 밀면서 밖으로 내보내시는 게 맞습니다. 야, 근데 비눗방울 재밌는데? 안녕 비눗방울아. 아!
아, 내 눈!